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긴다는 얘기는 성경에 몇 번 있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겸허한 기도 속에 응답이 없는 기도가 없어요. 수로보긴 여인도 그렇고 백부장의 종도 그렇고 불쌍히 여김을 받는 건 축복입니다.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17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예루살렘에 왜 올라갑니까? 사명이 있어서 올라갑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왜 따릅니까? 사명을 가지고 따라 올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을 고백을 하죠. 죽고 부활할 거다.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죠. 그래서 예루살렘 올라가는 예수님 마음은 착잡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지기 전에 MT 훈련 제자들을 훈련하신 거예요. 마지막에 권면하고 내가 죽고 부활할 거다. 제자들은 깨닫지를 못해요. 지금 사순절 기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12 제자를 따로 세우시고 길에서 이랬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라. 올라간다는 말이 반복됩니다. 신앙은 올라가는 신앙이 돼야죠. 죽은 물고기의 특징은 홍수가 나면 떠내려가잖아요. 살아있는 물고기는 물결을 거슬러 가잖아요. 우리의 신앙도 엠마오로 낙향하는 제자들처럼 내려가는 신앙이 아니라 올라가는 신앙 되시길 축복합니다. 미국 애즈베리에 요즘에 큰 부흥이 일어나고 있다고 우리 성도님이 나에게 동영상을 보내주더라고요. 봤더니 시골에, 아주 시골이래요. 그런데 그 신학교에서 모여서 찬양하고 애즈베리에 막 기도를 해요. 많은 학생들이, 그 젊은이들이 왠지 모르게 모여서 찬양하라고, 왠지 모르게 기도하다가 울고, 왠지 모르게 기도하다가 눈물을 흘리는 역사가 미국 땅에 지금 막 일어나서 전 세계 사람들이 또 전국에서 미국의 애즈베리로 모인다고 그럽니다. 평양 장대현 부흥에도 그렇죠. 하나님이 부흥이죠. 주체가 하나님이요. 왜 모인지도 모르고 왜 우는지도 모르고, 그럼 막 미국에서 그런 역사가 있대요. 각석에서 한번 주일날 보여주려고 합니다만, 그런 부흥이 우리 교회도 또 전 세계 250만 교회 위에도 조국의 5만 교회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올라가는 신앙, 올라가는 신앙. 성경에는 올라가는 신앙, 내리막기는 신앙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신앙이. 그렇게 미국이 낙태하고 떨어지고 그러다가 애즈베리에 놀라운 지금 부흥이 뭐 말할 수가 없대요. 막 사람들이 막 모여온대. 한번 가보고 싶기도 합니다만. 예루살렘에 올라간다. 왜 올라가요? 예수님은 사명이 있어서 올라갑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아, 대제사장이면 얼마나 귀한 분입니까? 서기관 얼마나 소중한 분이요. 율법을 연구하고. 근데 거기에 내가 넘겨주고 나는 죽으러 가노라. 자, 기가 막히잖아요. 죽음. 누가 죽음을 좋아하겠습니까? 왜 죽음이 왔습니까? 아담의 죄 온 죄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지는 자범죄로, 죄값은 사망이라. 죄를 해결할 인생은 석가도 아니요, 맹자도 아니요, 윤리도 아니요, 도덕도 아니요. 그 어떤 것도 죄를 해결할 수 없으니 오늘도 죽음을 해결하지 못하죠. 코로나, 요즘 독감, 아주 저는 이 독감 때문에 요즘에 너무나 고생했어요. 많은 사람이 아파하죠. 근데 독감이 걸리든 지진이 일어나든 전쟁이 터지든 깜짝깜짝 놀란 이유가 왜 그래요? 죽음이 두려워서. 죽음이 두려워서. 근데 예수님은 죽으러 오셨어요. 우리는 살려고 발버둥 치잖아요. 근데 죽음 갑자기 찾아오잖아요. 요즘에 그 후천성 장애인이 50%가 넘는다고 그래요. 태어나서 장애인보다도 교통사고로 또 사고로 인하여 장애인이 많죠. 어저께 전라북도 고창에 있는 우리 김전선 목사님 통화했더니 전라도에서 그런 일이 있었대요. 아빠가 차가 오니까 아빠 하고 달라드는데 아빠가 브레이크를 잘 못 밟았어요. 그런데 치여서 그 자리에서 아가가 죽었다는 거예요. 죽음이 갑자기 와요. 그 어린애도 그렇게 죽을 줄 누가 알았어요. 그것도 아빠 차에 치여서. 언제 한번 뉴스가 기억나요? 아내가 차 뒤를 봐주는 거예요. 조그마한 골목길에서. 그래서 여보 차 후진해요. 뒤로 뒤로. 근데 후진해서 계속해서 벼랑박에 강하게 문질러서 아내를 치어서 그 자리에서 죽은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죽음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요? 저번에도 봤지만 포항에 갑자기 물난 일가 났는데 지하에서 아들하고 가서 그 아들이 지하에서 분명히 물이 있는데 아들이 살고 엄마가 죽을 줄 알았는데 엄마가 살고 아들이 죽은 간증을 우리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죽음이 갑자기. 고창의 목사님 그러더라고. 시골에 전라북도인데 아니 30대 목사가 됐으니까 얼마나 젊을 때 목사가 됐습니까? 그래 여보 새벽 예배 일어나야죠. 새벽 예배 30대 목사니까 얼마나 젊어요. 아들 같은데 안 일어나더래. 보니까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죽음이 갑자기 와요. 내가 기억나는데 우리 신학교 졸업을 했는데 성전을 다 이제 새로 성전을 꾸며서 꾸미는 거예요. 근데 성전을 꾸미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페인트 칠도 하고 높은 데 가서 사다리 타고 이렇게 페인트 칠도 하고 하는데 그 사다리에서 떨어져서 뇌진탕으로 죽었어요. 죽음이 뭐 멀리 있지 않아요, 사실은. 더더군다나 삼각산에서 화요일은 하나님을 만납시다. 화요일마다 전 학생이 온전히 기도를 하는 우리 신학교였습니다. 저는 뭐 매일같이 철야를 하고 기도를 했을 때인데 훈련 아니라고 기도를 하는데 하루는 이분이 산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높은 데 올라가서 능력봉에 가서 기도한다 해서 높은 데 올라가서요 떨어져서 기도하다가 죽었어요. 결국에는. 그래서 매일같이 우리가 떨어져서 살려달라고 했는데 결국 천국 가셨어요. 죽음이 갑자기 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죽음을 향해 가는 것이에요. 의도적으로 향해서. 참 인생의 죽음이 한 줌의 흙이에요. 사람 죽을 때 장례치를 보면. 납골당에 갔더니요, 그 아이들 납골당에 갔더니요, 거기가 써있더래요. 개, 강아지들 그 장례 주잖아요. 강아지 장례 납골당 얼마인 줄 아세요? 30만 원. 근데 그 옆에 써있어요. 애기 그 납골당 얼마인 줄 아세요? 15만 원. 여러분, 애기는요 15만 원 받고요, 강아지는요 30만 원 돈 벌어요. 납골당에 가지고. 강아지를, 여러분 영혼도 없는 강아지, 참 얼마나 1600만 명이 강아지를 기르는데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데 우리 예수님께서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죽으러 오셨어요. 그래서 뭐래요? 죽이기로 결의해서 죽일 것이다. 19절 이방인들에게 나는 넘겨주어서 조롱도 받을 거고 채찍도 받을 것이다. 지금 사순절 기간이잖아요. 십자가 없는 종교는 찬란한 부활이 없습니다. 십자가 없는 예수님은 상상할 수 없어요. 십자가 없는 기독교, 그거 잘못된 거예요. 십자가. 이번에 그래서 사순절 기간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릴레이 금식 표를 짜서 전부 나눠 주었습니다. 오늘도 기도를 해야 되는데 오늘은 유창식 안수 집사님, 우리 이상민 집사님, 이성민 집사님이죠. 김도연, 오늘 금식한 날이에요. 예, 일부러 세 번씩 놓고 기도합니다. 저녁에도 기도하고 어저께도 박정화 우리 지휘자님, 박시연, 이재현 기도했어요. 여러분 금식을 일부러 고난에 동참하도록. 예수님 믿으면서 3일 금식을 한 번도 안 해봤다. 나는 심각하다고 그래요. 꼭 한번 해보라고. 물론 몸이 아파서 정보도 하면 어쩔 수 없지만 3일을 쫄딱 한번 굶어보는 것 의미 있어요. 금식을 꼭 한번 해보라고 그래요. 네, 금식. 우리 예수님께서도 40일을 금식하시고 모세는 40일을 두 번이나 금식하시고 이사야 58장에는 6절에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끌어주고 얽매인 멍에를 풀어준다 했어요. 여러분 문제 해결 안 되면 금식을 하세요. 금식, 금식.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방인들 넘겨 조롱받고 채찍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복음은 뭐냐? 십자가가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러 오셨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자꾸 높은 자리에 앉으면 안 돼요. 이 세상에는 섬기러 오셨어요. 예수님. 하늘나라 가서 영원히 섬김을 받기 때문에. No cross, no crown. 십자가 고난 없이 부활이 없습니다. 항상 복음은 바울 선생님이나 제자들이나 성경을 보면 꼭 복음은 두 가지를 얘기해요. 고난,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이것도 부활이잖아요. 살아나리나 부활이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 고난이 없이는 부활이 없다는 거죠. 고진감래. 그죠? 좋은 약은 입에 쓰나 몸에 이롭다. 십자가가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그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빌립보서 2장 10절 이하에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하늘의 영광을 보시고 십자가에 사람의 몸으로 입어서 십자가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높여 하늘에 있는 자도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땅에 있는 자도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땅 아래에 있는 자도 예수 이름 앞에 유형 무형 모든 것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도록 예수 이름을 높여 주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요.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21절에도 17장 22절에도 십자가에 내가 죽을 것이다 예언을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걸 모르는 거죠. 내가 예수 믿는 것은 좋은 길인데 넓은 길을 선택해. 성경을 그러잖아요. 좋은 길을 선택해라. 신비로워요. 십자가의 길을 가려고 하고 봉사를 하려고 하고 고난을 가려고 하면 그 십자가의 길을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사방의 길이야. 앉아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하는 일이 복을 받고 천국의 문이 열리고. 근데 세상 길은 넓어요. 찾는 이가 많대요. 근데 넓은 길로 가면 갈수록 좁아. 갈수록 좁아. 한 길밖에 없어. 지옥 가는 길밖에. 이 세상 길은요, 속으면 안 돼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세베대의 아들이 어머니가 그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와서 절하여 무엇을 구했어? 21절 예수께서 무엇을 원하느냐? 그러니까는 여인이 얘기하면 나의 이 두 아들이 있습니다.
주의 나라에 하나는 주의 우편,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소서. 이게 기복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십자가를 얘기하고 고난을 얘기하고 인류사의 구원을 이야기하고 계속 천국은 마치 천국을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땅의 것을 얘기해요. 하나는 주의 우편, 하나는 주의 좌편. 오늘날 얘기하면 장관 자리 하나 주세요. 물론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병을 고치셨으니까 병 해결하는 의사. 예수님은 빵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오병이어 기적했으니까 경제적인 문제 왕. 예수님은 모든 것을 말씀만 하면 되니까 로마로부터 정치적인 메시아. 이 땅의 대통령을 원하는 거예요. 이 땅의 대통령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의 대통령으로 오신 것이 아니야. 저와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이 땅에 집 짓고 좋은 차 사고 이 땅에 대통령 되려고 살면은 잘못 산 거예요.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저 하늘나라예요. 저 하늘나라. 이 땅에 아무리 집 짓고 좋은 집 살아봐요. 떠나야 돼요. 놓고 가야 돼요. 공수의 공수가 그러죠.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 하나는 우편, 하나는 좌편. 땅의 것을 구하는 거예요. 엄마가. 치맛바람이, 강남 치맛바람, 학교 치맛바람이 그때도 있었어요. 두 아들을 하나님 가까이, 예수님 가까이, 예수님이 대통령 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다는데 참 이 땅의 권세를 원하죠. 그냥 예수님 뭐라고요? 22절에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뭘 너는 구하냐? 너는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도 배워야 돼요. 주일날 우리 새가족반에서 기도를 배웠는데 제일 처음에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감사, 그리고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요 틀을 알면은 기도 보고 기도할 것이 없다. 알려줬습니다만은 너희가 구하는 걸 알지 못해. 뭘 구하는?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할 수 있나이다. 23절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을 것이. 로마서 13장하고 똑같은 말씀이죠. 모든 권세는 위로부터 난 권세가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세상에 바로 왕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고레스 왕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김정은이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윤석열 대통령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미국 누구죠? 바이든 대통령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세우지 않는 권세는 없다는 거예요. 하늘에 날아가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결재해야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이걸 권위 앞에 순종하고 가는 것이 신앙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네가 이러쿵 저러쿵 하냐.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절대 주권, 절대 통치를 믿지 않는 것이죠. 아, 나 늦게 일찍부터 일찍 해서 고생했는데 비교하면서 왜 나는 이게 조금 줍니까? 아, 너하고 나하고 약속은 한 데나리온 약속이 했잖아요. 절대 주권이에요. 왜 나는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왜 나는 여자로 만들었습니까? 하나님 마음이에요. 순응할 줄 알아야죠. 경계선을 넘지 말아야죠. 그래서 누구를 예비했던 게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그게 하나님의 소관이다. 24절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제자에게 대하여 분이 여기다. 왜 또 12제자는 또 분이 여기에요? 자기들도 그 자리를 탐나는 거예요. 시기 질투 때문에 여러분 괴로워요. 여러분 사람을 쓰고 일할 때요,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지만 부교역자 때문에도 엄청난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만, 일하는 사람들 보면요, 슈퍼마켓이나 24시나 식당 하는 분은 사람 때문에 속상해요. 일이 힘들어서 힘든 것보다도 사람 때문에 힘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람끼리에 안 맞아서. 형제간도 그렇지 않아요? 마음이 안 맞아서. 부부간에 50%가 왜 이혼해요? 마음이 안 맞아서. 심보가 안 맞으니까. 분이 여긴 거예요. 분이 여긴 거 뭐예요? 12 제자들 마음속에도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여기다 우두를 맞고 여기 주사를 맞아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 건들면 아파요. 다른 데 건들면 안 아파요. 우리가 상처가 있을 때 분이 난다, 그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화를 낸 이유는 그것이 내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게 심리학적으로 맞아요. 빙산의 일각 그러잖아요. 물 위에는 조그맣게 떠 있잖아요. 다 감춰져 있는 거예요. 다 상처가 있어요. 제자들도 분이 여기는 거예요. 축하해 주지 않아요. 저도 여기 개척할 때 보면은 남들이 아니요, 같은 동역자가 죽이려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원수가 멀리 있지 않아요. 여러분, 미국 사람이 우리 괴롭힌 적 있어요? 미국에 있는 아들, 딸들이 나를 힘들게 합니까? 바로 옆에 있는 사람. 원수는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제자들이 분이 여긴 거예요. 예수께서 25절 불러다가 이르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으로 주관하고 그 고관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권세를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건데 권세를 남용을 한다는 거죠. 엄마의 때, 아빠의 때, 잘 지내야죠. 주님이 주신 기간을 달려가야죠. 26절 너희 중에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냐. 지금 다 서로 높아지려고 하잖아요. 낮아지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세상하고 다르거든요. 세상은요, 남을 짓밟고 올라가야 원칙이죠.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나를 밟고 가시옵소서. 죽어주는 거예요. 그가 승리자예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라. 예수님이 이 땅에 뭐를 섬기러 오셨다. 발을 씻는 것은 뭐예요? 종이 스승의 발을 씻는데 스승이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발을 씻기셨죠. 기독교는 섬김의 종교죠. 섬기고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냐니라. 기독교는 거꾸로예요. 거꾸로. 그래서 교회 앞에서 큰 소리 치는 것이 잘난 게 아니에요. 섬기는 거예요. 이름도 빚도 없이 생색내지 말고 하나님이 다 갚아주실 날이 온다는 거죠. 인자에 온 것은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인자는 예수님을 표현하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다. 아니, 하나님이신 그분도 섬기러 오셨는데 우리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섬길 뿐만 아니라 목숨까지 대속물. 대속물이 뭐예요? 내가 죽어야 할 자리 대신 죽으러 오셨다. 구약의 예표가 짐승이 잡아야 죄 사함을 받아요. 짐승이 피를 내요. 피는 생명입니다. 누군가 피를 흘려야 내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에다가 머리에 안수하잖아요. 내 죄를 전가한다 그 말이에요. 내 죄가 이 짐승에게 갔다. 그 표시로 짐승을 팍 죽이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죄 지면 죽는구나. 구약의 일회용이란 말이에요. 신약에 와서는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를 예수님께서 대속제물로 히브리서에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놀라운 사실이죠. 그래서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죽으러 오셨다. 예수님이 이 땅에 죽으러 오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 섬기러 오셨다. 근데 예수님이 뭐래요? 너가 나를 따르라. 나와 같이 섬기는 자가 되어라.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섬김을 받으려고 한다는 거죠. 예수님 잘 믿는 건 섬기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말씀으로 섬기고 여러분들은 교회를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기고 섬기다 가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 자꾸 높아지려고 하니까 비교의식을 가지니까 불행하죠. 섬기려고 해요. 근데 많은 사람이 섬긴 희생을 하지 않으려고 하죠. 요즘에 봉사대가 없어요. 나는 교회 어떤 부서에 섬기겠습니까? 나는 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봉사 섬겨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찾는 거예요. 내가 괌에 있을 때 교회가 넓으니까 그런 얘기했어요. 전부 교회 꽃 하나씩 이름 붙여가고 하나씩 가꾸고 이거라도 물 주고 가고 섬기십시다.
우리 교회에서도 가끔 그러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할 일 없으면 주일날만이라도 와서 화장실에 쓰레기라도 좀 버리고 뭔가를 섬겨야 돼. 뭔가를. 1인 1봉사. 봉사 안 하는 분이 하나도 없어요. 전부 섬겨야 돼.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예요. 섬기지 않는 분이 없어요. 봉사하지 않는 분이 없어요. 1인 1봉사. 무언가를 해야 돼. 섬기러 왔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는 거죠. 예수님만이 높이 받는 것. 29절 그들이 여리고에 떠나갈 때 이제는 뭐 큰 무리들이 무리입니까? 응? 팬입니까? 제자 늘 나오잖아요. 무리는 따라가다가 사라져. 자기 기분 나쁘면. 우리 교회에서도 새가족 양육을 하고 하는 사람은 정착이 쉬운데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쉽게 떨어지죠. 제자가 아니죠. 우리 교회 성도가 아니죠. 제자 양육을 받아야죠. 양육을 받으면 그래도 정착률이 있죠. 양육을 받아야 돼요. 우리 교회 지금 성경방이 한 사람이 와서 전라북도에서 어성경을 하기로 했는데 아까워서 토요일 날 내가 그 분을 위해서 헌신한 건 하는데 우리 성도님들도 오시면 좋겠다. 근데 20명 정도가 이렇게 어성경을 하게 됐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20여 명이 고맙잖아요. 창세기부터 쭉 공부해 가는 거예요. 무리는 배우지 않아요. 무리는 양육을 받지 않아요. 여기는 큰 무리가 예수를 따라요. 따르긴 따라요. 근데 도망가요 좀 있으면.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가 듣고, 듣는 것도 복된 소식이에요. 잘 들어야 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 맹인인데도 잘 들은 것 같아. 그죠? 그래서 소리 질렀습니다. 여러분 소리 지를 때는 소리 지르고 기도해야 돼요. 소리 질러 기도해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아까도 불쌍히죠. 아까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섬김에 받는 우리들. 이거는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요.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여러분 응답받으려면요 방해 요소가 있으면 잠잠하라. 그러니까 어떻게? 더욱 소리 질러. 더욱 소리 질러. 만약에 더욱 소리 질러를 안 했으면 어떻게 될까? 끝난 거죠. 더욱 소리 질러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그러니까 32절에 예수께서 머물러 섰어요. 보십시오. 두 번이나 하니까 섰습니다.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 이것을 바로 응답이 올 때까지. 여러분 응답이 없습니까? 응답이 올 때까지 부르짖지. 응답이 올 때까지. 그래서 100% 기도 응답이란 말이 있어요. 100%. 그 뭐예요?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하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응답이 올 때까지.
우리 동역자들이 가끔 전화하면 그래요. 하여튼 정양식 목사님 시작하면 끝장을 본다고. 사실 제가 그렇게 끝장을 봤기 때문에 베트남에서도 그 오지에서도 성전 건축을 할 수 있었죠. 끝까지. 이번에도 힘들죠. 저녁마다 기도하는 거 어쩔 때는요, 뭐 일을 못해. 저녁에 또 기도해야 되고 새벽 기도해야 되고. 끝장을 끝까지 기적을. 우리 7시간 기도해도 허다가 많은 교회들이 참 많다고 그래요. 7시간 기도하다가 3시간 기도하다가 월요일 날 하다가 목요일 날 하다가 그만두다가 쉬었다가. 우리는 쉼이 없어요. 한번 시작 결단했습니다. 이번에도 Reading Jesus로 성경을 읽자. 1월 1일부터 끝까지 가잖아요. 저번에 12독 요약 성경할 때도 끝까지 가자. 끝까지. 끝까지 가는 거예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가는 거예요. 잘하고 못하고 떠나서 성실하는 거. 이번에도 개근상이 제일 크다 그랬어. 개근상은 제일 크다 했더니 다 개근상을 바라봐. 공부 잘하고 못한 것 묻지 않아 하나님은. 그것은 하늘나라 아니에요. 세상은 잘한 것 못한 걸 따지. 근데 교회는 잘한 것 못한 것 따지 않지 않아. 성실한 것. 예수님께서 5달란트 2달란트 잘한 거 칭찬 안 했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 저는 잘한 것도 없어요. 능력도 없어요. 근데 그냥 끝까지 가는 거예요. 30년 동안 새벽마다 안수하는 거 끝까지. 쉽지 않잖아요. 내 주변에 아무리 뭐라도 30년 동안 새벽마다 안수하는 사람 없어요. 우리 동기들 안 한대요. 저는 30년 동안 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만 위해서 한 게 아니에요. 괌에서도 베트남에서도 외국에서도. 여의도는 많아요. 새벽에 막 400명, 600명 나와야 여의도에는요. 지성전 다니고. 그래서 다 했어요. 새벽마다 의자 타고 다니면서. 끝까지 가는 거예요. 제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 끝까지 성실하는 것. 이성민 집사님 내가 가만히 보면서 이제 작년 7월에 시작, 올 7월, 작년 7월에 시작했는데 1년이 돼가세요. 박수 한번 쳐요. 얼마나 이쁜지. 정말 감사해. 최소한 1년은 해야 되겠어. 1년. 꾸준히. 새벽 예배도 막 나갔다 안 나갔다 나갔다 안 나갔다 그러지 마세요. 끝까지. 특별할 때는 물론 빠질 수 있어요. 끝까지. 성실한 거. 그들이 너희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끝까지. 예수님이 이 말글을 멈추게 하는 거 뭐요? 주여 도와주소서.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하나님 기먹었냐? 그럼 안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도 필요 없어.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오라게라. 이거 보통 소리가 아니다. 아시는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냐? 뭘 몰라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기도 제목 몰라요? 몰라서 묻나요? 아니, 소경이 뭘 몰라? 소경이 왔는데 알아요. 근데 얘기하라는 거예요. 얘기를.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우리 소원 다 알아요. 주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주님은 듣고 구하기 전에 안다고 그랬어요. 성경 이사야. 아세요? 그런데 하라는 거예요. 33절 다 같이 봅시다. 시작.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원하는 건 무엇입니까? 얘기하라는 거예요. 교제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돼요. 즉각 치유, 즉각 치유. 주님이 역사하시면 즉각 치유. 그 자리에서 눈 떠버렸어요. 즉각 눈을 만지고 즉각 보게 되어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더라. 할렐루야. 100% 응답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서 100% 응답받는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100% 응답. 좋으신 하나님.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져도 나는 100% 죄인, 하나님은 100% 옳으신 분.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자식을 낳아서 길러봤지만 어떤 자식을 안 사랑하는 부모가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응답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기도해서 응답받고 하나님의 소원을 아뢰고 끝까지 올라가는 신앙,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는 신앙, 그리고 높아지고보다는 낮아지는 신앙, 전봇대 꼭대기 물이 많이 고이지 않고 낮은 웅덩이에 말이 보인 것처럼 낮이고 겸손할 때 응답이 뚝뚝 떨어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원합니다.